안녕하세요, 훈타민의 훈입니다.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면 그 음식물 찌꺼기가 입안에서 부패하죠. 그러면 입냄새가 나기도 하고 무엇보다 잇몸이 붓고 아프다가 피가 나면서 치아 손상이나 잇몸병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에 최근에 구강세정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실제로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오늘은 굿티 휴대용 구강세정기를 체험하고 리뷰해 보겠습니다. 우선 굿티 구강세정기의 구성을 살펴볼 건데요. 패키지 구성이 참 예쁘다는 평가가 있던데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라 선물하기에 정말 예쁠 것 같네요. 본체와 충전기가 가장 먼저 눈에 띄고요. 특히 이 충전기는 습기에 강하다고 해요. 욕실이 보통 습도가 높고 물이 튀기도 하는데 그래서 이 충전기는 욕실에 두고 사용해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기본 제트팁 두 개, 플러그 제트팁 한 개, pickpocket 제트팁 한 개, 이렇게 세 가지 제트팁 네 개가 한 박스로 이루어져 있어요. 제품 사용 설명서도 잘 정리되어 있고요. 이제 본체를 살펴볼 순서입니다. 일단 잡았는데 그립감이 진짜 좋아요. 저는 오늘 기본 제트팁을 사용할 건데요. 우선 물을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에 무슨 물을 넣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보통 우리가 양치할 때 수돗물을 쓰잖아요. 수돗물을 쓰시면 됩니다. 다만 너무 찬물을 쓰시면 이가 좀 시릴 수 있으니까 미지근하거나 살짝 따뜻한 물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굿티 구강세정기를 선택한 이유가 마치 우리 몸의 뜨거운 심장과 피가 고동치듯 맥동수압의 특성으로 강력한 세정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구강세정은 물론 잇몸 마사지 효과도 있고 치주 포켓 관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 효과가 이 세 가지 모드로 각각 구현되는데 노멀 모드는 말 그대로 일반적인 모드고요. 그 다음이 소프트 모드인데 잇몸이 붓거나 피가 나든지 잇몸이 약할 때, 그리고 잇몸이 약한 어르신께 이 소프트 모드가 자극적이지 않아서 정말 좋다는 사용 후기를 봤었어요. 펄스는 잇몸 마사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굿티 구강세정기 사용 방법 차례예요. 일단 구강세정기에 대한 가장 큰 오해가 양치를 대신할 수 있다는 건데요. 치아 표면의 치태 제거에는 양치가 필요하고 그 치태가 굳어진 치석은 치과에서 제거하시는 게 맞습니다. 치간이라고 하죠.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치아와 잇몸 사이, 여기에 쌓인 음식물 찌꺼기나 치약 잔류물을 제거해서 마치 치실을 쓴 것처럼 깔끔한 치아 상태를 유지하는 게 구강세정기의 정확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굿티 구강세정기를 사용하시기 전에는 양치를 하시기를 권장해드립니다. 아까 모드를 선택하신 후에 전원 버튼을 켜면 바로 동작하기 시작하는데요. 전원을 켜면 바로 물이 뿜어져 나오기 때문에 팁을 입안에 위치시키고 전원을 누르셔야 합니다. 이렇게 치아와 치아 사이, 그리고 치아와 잇몸 사이에 팁에서 뿜어져 나오는 물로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한다. 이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확실하겠네요. 이 굿티 구강세정기는 시원한 물살이 특징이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물이 주변으로 튀지 않도록 사용 중에 물을 입안에 머금으셔도 되고 바로 흘러내릴 수 있도록 뱉으셔도 되는데 머금으셨다가 뱉는 게 좀 더 편할 것 같아요. 이제 굿티 구강세정기를 직접 체험해 볼 건데요. 치아와 느낌이 비슷한 옥수수를 활용해서 시험해보고 제가 직접 체험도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옥수수에 고춧가루 범벅을 바르고 심지어 이렇게 꾹꾹 눌러봅니다. 이제 굿티 구강세정기를 사용해 볼게요. 오, 물이 많이. 오, 진짜 다 벗겨지네 이게. 와, 깔끔하게 다 벗겨졌어요. 그리고 제가 직접 체험도 해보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점심을 먹었는데요. 우선 이렇게 양치를 합니다. 양치도 했는데 굳이 구강세정기를 쓸 필요가 있을까요? 어쨌든 굿티 구강세정기를 써보겠습니다. 음, 물살이 세고 시원하네. 어, 진짜 빠져나오네 이게. 어, 말도 안 된다. <laughs> 아, 충격. 와, 사실은 제가 구강세정기를 처음 써보는데 오늘 이제 굿티 구강세정기를 써보면서 어, 물살이 잇몸을 툭툭툭 때리는 느낌? 근데 진짜 음식물이 빠져나오고, 아, 충격입니다. 이거 양치 직후에 찍은 건데 세상에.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식사 중이신 분들은 보지 마시고 미리 혐의라고 말씀드릴게요. 어, 이게 실제 방금 양치하고 찍은 거고요. 제가 오늘 점심을 맛있는 걸 먹고 오긴 했는데 저런 큼지막한 덩어리도 있고 충격과 공포네요. 이렇게 옥수수와 실제 치아를 대상으로 체험해봤는데요. 시원한 세정력도 확인할 수 있었지만 양치 후에도 음식물 찌꺼기나 치약 잔류물이 남을 수 있다는 게, 그게 또 빠져나온다는 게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음식물 찌꺼기가 빠져나올 때마다 놀라웠고요. 보통 치간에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이쑤시개를 많이 사용하고 계신데, 사용은 편리하지만 잇몸 손상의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또 세균이라든지 위생상의 문제도 많잖아요. 그리고 자주 쓰면 장기적으로는 치아와 치아 사이가 벌어지는 문제가 생긴다고 해서 저는 이쑤시개를 거의 안 써요. 치실은 치간의 음식물 찌꺼기 제거에 탁월해서 저도 자주 사용하는데요. 다만 일회용 치실은 규격이 서로 달라서 실이 끊어진다거나 깊은 곳을 쓰려면 손가락을 넣어야 할 때도 있어서 불편한 점이 아주 없지는 않아요. 특히 치아 교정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치실을 사용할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쑤시개나 치실을 사용하는 거에 비해서 문제점이나 단점을 보완한 게 구강세정기인데, 사실 구강세정기에 대한 가장 큰 의심은 치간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할 수 있느냐 없느냐였거든요. 오늘로써 증명이 됐네요.
오늘은 굿티 휴대용 구강세정기를 체험해봤는데요. 이쑤시개나 치실만큼 사용하기 편하면서도 또 잇몸 손상이나 위생상의 문제가 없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치실만큼 음식물 찌꺼기 제거 능력도 있어서 인상적이었어요. 특히 교정을 했는데 음식물이 끼면 어떨까 고민도 했었는데 그때는 굿티 구강세정기가 가장 좋은 해법이 되겠네요. 잇몸이 약한 분이나 어르신께 도움이 되고 특히 임플란트를 하신 분께도 관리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또 좋네요. 휴대용이라는 표현에 걸맞게 사용 편의성도 우수하고 거기에 대해서 깔끔한 디자인도 돋보여서 교정을 하신 분, 잇몸이 약하신 분, 임플란트를 하신 분, 다양한 분께 선물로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굿티 구강세정기를 리뷰해봤습니다. 저희들의 멋진 상품에 대한 여행은 계속됩니다. 훈타민 채널 많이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세요.